축산 농가와 국민의 행복을 위해, 대한민국 축산업의 미래를 위해 다시 한번 힘차게 도약합니다. 대한민국 축산을 디자인합니다.
오늘은 한국 홀스타인품평회 담당자분인 박찬혁 과장님을 모시고서 인터뷰를 간단하게 보려고 합니다. 우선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종축개량협회 유우개량부 등록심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입사 9년차 박찬혁 과장입니다. 현재 업무는 등록심사 실무와 정액 혈통 업무, 그리고 한국 홀스타인품평회 실무를 맡고 있습니다.
한국 홀스타인품평회 개최 배경 및 목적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한국 홀스타인품평회는 지속가능한 친환경 낙농산업을 위한 홀스타인 및 저지종의 우수 유전자원을 발굴하고 젖소 개량 사업의 성과를 확인하고 평가하고 한국형 부종질소 생산 기반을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또한 정보 교류 및 산업 지속성을 위한 후계 낙농인을 육성하는 데 있고요. 국제적인 규모의 행사 추진으로 우수 유전자원 홍보 및 수출 모색하는 데 있습니다.
네, 한국 홀스타인품평회가 지난 2017년 이후 6년 만에 개최되는데 그 이유와 기존 대회와의 차별화된 부분에는 무엇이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한국 홀스타인품평회는 2019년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로 2021년에는 COVID-19으로 개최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6년 만에 개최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2023년 대회는 투표 끝에 한국 낙농 새로운 100년 꿈의 무대 품평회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를 하게 됩니다. 또한 낙농가들의 염원인 대통령상이 낙농 분야 최초로 상신이 되어서 금년 대회는 그랜드 챔피언에 대하여 대한민국 대통령상을 받게 됩니다. 출품 부문도 홀스타인 20개 부문, family herd와 family best 3 female 3대가 추가되었으며 저지 부문이 추가 신설되어 2개 부문 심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6년 만에 개최되는 대회인 만큼 심사위원을 작년 캐나다 로얄 윈터페어 100주년 행사에서 홀스타인 쇼 심사위원을 맡은 홀트랩님을 어렵게 초빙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품평회에 함께 해주기로 한 상태입니다.
한국 홀스타인품평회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한국 홀스타인품평회는 우리 추진위원회와 함께할 축산 기자재 전시 참가와 품평회 안내 광고 협찬을 8월 31일까지 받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사항은 협회 내선 210번부터 211번, 212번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한국 홀스타인품평회 개최를 담당하는 실무자로서 국내 낙농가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낙농산업이 어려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만 지금까지의 상황을 우리 낙농가들의 최고 명예 축제 한국 홀스타인 품평회로 조금이나마 극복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저는 품평회뿐만 아니라 한국 낙농업의 한 축의 실무자로서 우리 낙농가와 회원분의 최고의 서비스와 양질의 자료를 공급해 드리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